안녕하세요, 김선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파주시 문산읍에 위치한 주택을 소개할게요. 여기는 굴삭기가 땅을 팔 때부터 제가 안내를 해드렸던 곳인데요. 어찌어찌 하다 보니 한 채가 해약이 되어서 잔여로 아직 남아 있습니다. 가격은 오억 오천이라고 합니다. 이 차, 삼 차, 사 차도 계획 중에 있어서 아직 도로 지분은 나누질 않았다고 하고요. 보실 이 집의 대지 전용은 백사십 평, 일 층 이십칠 점 칠 평, 이 층 이십사 점 이 평 목조주택이고 충전식 엘피지, 상수도, 개별정화조예요. 이미 열두 세대 살고 계시는데 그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충전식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음에도 생각보다 난방비가 적게 나온다고 합니다. 모든 부분이 마음에 백 퍼센트 든다고 할 수는 없으나 대체적으로 이 가격에 이 정도면 됐지라고 하시고 한결같이 단열에 대해서는 완벽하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제 짐작이 아니라 살고 계시는 분들의 얘기예요. 그래서 단독주택은 춥고 덥다는 편견은 적어도 여기 현장만큼은 버리셔도 되겠습니다. 초등학교는 다행히 통학 차량을 운행하고 있고요. 마을버스도 도보 이 분 거리에 있고요. 홈플러스를 포함한 모든 인프라는 자차 십 분이면 이용이 가능합니다. 서울 문산고속도로와 자유로는 자차 칠 분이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간혹 이런 단지가 개발이 되면 진입로 부분이 아주 안 좋은 경우도 많습니다. 사유지가 껴 있다거나 비포장이 있다거나 교행이 안 된다거나 그런 경우죠. 그런데 여기는 내 집 주차장까지 교행이 가능한 아스팔트 도로가 되어 있어서 접근성이 무척 무척 좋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접근성은 시내와 가깝다, 서울과 가깝다 그런 것이 아니라 도로 환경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인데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진입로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은 원래 여기가 도로가 아니었어요. 저렇게 다 논밭이었는데 여기서 땅을 다 매입해가지고 저렇게 도로를 아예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저기 메인 도로에서부터 들어오시기가 굉장히 좋고요. 오늘 보여드릴 집은 지금 여기에 있는 집이에요. 여기 나머지에 있는 집들은 이미 다 분양이 끝나고 또 다 살고 계세요. 어, 이 집을 보여드리기 전에 요거 제가 뒤로 이렇게 잠깐 돌아보면 저 위쪽에 지금 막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 자리가 지금 이 차가 생기는 자리고요. 요렇게 왼쪽 편으로 이제 사 차가 생기는 자리인데 어쨌든 저 자리도 지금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 그러면은 계약을 하실 수 있는 상태가 되어 있으니까요. 요것도 직접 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보여드릴 집이 이 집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보시면은 주차는 보시다시피 여기 앞쪽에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뭐 손님들 오시면은 여기 앞에 잔디 있는 쪽에다가 이렇게 조금 더 주차를 하셔도 돼요. 여기 마당은 제가 저쪽 가서 보여드리고 일단 이 집의 측면, 뒷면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집의 뒷면이에요. 여기는 이렇게 충전식 엘피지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벌크통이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 여기 뒤에 보시면은 계량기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쓰신 만큼만 요금을 납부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집의 뒤쪽도 공간이 꽤 됩니다. 그래서 요 자리도 나중에 창고라든지 아니면은 뭐 안 쓰시는 짐들을 좀 넣어놓는 공간이라든지 이런 용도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집의 옆쪽도요, 이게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현재는 지금 이렇게 텃밭 용도로만 조금 만들어 놨는데 이 자리에다가 뭐 비닐하우스 같은 거 해가지고 이렇게 실내로 좀 온실 용도로 쓰셔도 되고 뭐 이런 거는 오셔서 직접 정하시면 되겠죠. 보시다시피 마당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반려견을 키우시는 분들 아주 좋고요. 아이가 아직 좀 어리다 그러면은 이렇게 좀 자연적으로 흙을 밟으면서 생활할 수 있는 이런 환경도 좀 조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옆집하고의 간섭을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창은 최대한으로 한 개씩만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집의 중간에 보시면은요, 중정 같은 곳이 있어요. 요 자리도 나중에, 요 자리죠, 요 자리. 요 자리도 나중에 뭐 위에 어닝이라든지 아니면 조립식 정자 같은 거 이런 거 설치해 가지고 뭐 바베큐장 이런 걸로도 좀 쓰셔도 됩니다. 여기 외부에서 쓰는 전기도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쪽에 외부 수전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여기는 거실이고 여기가 입구인데요. 입구를 통해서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가 현관이에요. 제가 지금 저쪽을 통해서 들어왔는데요. 보시다시피 현관 사이즈가요, 굉장히 좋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을 쭉 만들어 놨어요. 신발 수납 굉장히 많이 하실 수 있겠죠. 이 많은 수납장을 다 채우시려면은 신발도 열심히 사다 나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가 입구였고요. 안쪽에 들어오시면은요, 바로 오른쪽으로 거실과 주방이 이어져 있는 구조인데요. 자, 이쪽이 주방이 되겠죠. 주방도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앞쪽에 만들어진 이 아일랜드 식탁도요, 밑에 보시면은 무릎이 쑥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예 관통이 되어 있죠. 그래서 식탁 대용으로 충분히 쓰셔도 됩니다. 싱크대보다 높이도 낮게 만들어져 있어서 뭐 일반 의자 충분히 쓰셔도 되겠죠. 이 옆쪽은 약간 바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것이 특징이고요. 그리고 싱크대 색상이 좀 강렬하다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들죠. 왼쪽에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가는 자리가 있고요. 위에가 여기가 상부장인데 이 상부장에도 물건들을 수납하다 보면 이렇게 약간 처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위에 보시면은 보강대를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해가지고 이렇게 세 개를 보강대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처짐 방지도 많이 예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주방의 동선 같은 경우에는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시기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다. 그리고 환기창도 큼지막하게 되어 있어서 뭐 환기하시는 것도 전혀 무리가 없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주방 바로 옆쪽으로 세탁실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세탁실도 어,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사이즈 아주 좋죠. 왼쪽에는 지금 세탁실에서 사용하시는 수납할 수 있는 이런 수납장도 별도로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통돌이 쓰셔도 되고, 그리고 뭐 타워형으로 이렇게 쓰셔도 되고, 이거는 이제 취향에 맞게서 맞게 쓰시면 되겠죠. 오른쪽으로 환기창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른 데하고 좀 다르게요. 이렇게 그 보일러를 이 벽에 부착한 게 아니라 이 프레임을 별도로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이렇게 보일러를 부착을 해놨어요. 이 보일러도 가동이 되다 보면은 진동이 좀 생길 수 있는데 그 진동을 집에 최대한 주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연구를 해서 만들었다. 이런 거 좀 디테일에 신경을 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거실하고 세탁실까지는 보셨고요. 이 제가 이렇게 뒤로 돌면 바로 거실의 공간이 나옵니다. 아, 방금 주방을 보신 거죠. 자, 요 앞쪽이 거실인데요. 이 거실이 바라보는 방향은요, 동남향인데 남향에 가까운 동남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소파를 놓는 자리에서부터 여기 텔레비전 있는 데까지 어, 이 거리가 꽤 괜찮아요. 그래서 뭐 시력 보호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시력 보호 잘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요, 내부 인테리어가 다른 데 이렇게 있는 것처럼 뭔가 화려하고 뭐 휘황찬란하고 뭐 각양각색의 자재가 사-, 뭐 여러 가지 종류의 자재가 사용이 되고 뭐 이런 모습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지극히 평범하고 아주 보통의 모습인데요. 어, 이렇게 조금 지내시다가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조금 바꾸셔도 되고, 되고 그렇습니다. 이 집을 지은 이 사장님께서는요, 이런 이제 자재가 많이 들어가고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것보다는 좀 평범하겠지만, 어, 좀 실용성에 최대한 초점을 맞추어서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시면 앞쪽은 이렇게 복도 형태로 되어 있어요. 여기 오른쪽은 이 층을 올라가는 계단인데 요거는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거고요. 여기 왼쪽 편은 이 자리를, 음, 창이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를 통해서 중문 쪽으로 나가실 수 있는, 아, 저, 어, 중정 쪽으로 나갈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아래층에서 사용하는 화장실인데, 야, 여기 화장실 사이즈가요, 정말 좋습니다. 저기 안쪽에 샤워기 설치되어 있는 곳은, 어, 뭐 일단 넓이가 넓기 때문에 그 이동식 욕조 같은 거 이런 거 놓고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화장실 안에도 난방은 다 들어오니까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연-, 왼쪽에는 일 층에서 사용하시는 방인데 여기 방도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현재 잔여로 남아있는 이 집을요, 마치 사무실처럼 좀 쓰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 사무 가구가 있는데 이런 거 뭐 입주하시게 되면 말끔하게 다 치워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까 거실은 스탠드 에어컨, 이 방은 벽걸이 에어컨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야, 이렇게 방만 이렇게 보면 좀 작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야, 여기를 이렇게 조금 돌면 드레스룸이 이렇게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내측 사이즈는 조금 작겠지만 어쨌든 굉장히 넓은 그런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가운데는 나중에 서랍장 같은 거 하나 놓고 사용을 하신다 그러면 물건도 수납을 더 할 수 있고 좋을 것 같죠? 이 저 뭐야 붙박이장은 이쪽에 안에 세 통, 이쪽에 세 통, 그러니까 총 여섯 통짜리 이런 붙박이장이 만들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층은 다 보셨고요. 이 층 올라갈 건데 이 층 올라가기 전에 여기를 보시면은 자, 여기가 있어요. 여기가 계단 밑에 공간인데 이렇게 창고 형태로 만들어 놨죠. 그리고 이 층 올라가는 여기 계단도 이렇게 중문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중문을 만들어 놓으면은요, 뭐가 좋을까요? 냉난방 효율성이 아무래도 좀 좋겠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 문을 딱 닫아놓고 쓴다 그러면은, 어, 공기가 이렇게 통하지 않으니까 아무래도 효율적으로 좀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계단의 어, 넓이 요거 보여드려야죠. 제가 발이 이백팔십이잖아요. 사이즈가 여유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높이도 그다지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도 요런 디테일을 좀 챙겼어요. 올라갈 때는 괜찮은데 내려올 때 이렇게 발이 미끄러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길게 홈을 쭉 파놨습니다. 그래서 다리가 탁 걸려가지고 발이 걸려가지고 미끄러지지 않게끔 이런 것도 좀 신경을 썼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단실은 벽마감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환한 느낌이에요. 제가 방금 일 층에서 올라왔죠. 이 층에 올라오시면 왼쪽과 오른쪽에 공간이 있는데 일단 이쪽에 있는 공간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창이 열리기도 하지만 채광을 위해서 이런 창 이렇게 잘 만들어 놨다 보시면 되겠죠. 오른쪽에는 이 층에서 사용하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집은 방이 개수가 많은데 일 층에 화장실 하나, 이 층에 화장실 하나 이렇게 만들었어요. 화장실을 쓸데없이 여기저기 많이 만드는 것보다 차라리 방 공간으로 넣은 거는 좀 잘했다 생각이 들어요. 여기도 화장실 사이즈가 아주 좋기 때문에 저기 끝에다가 이동식 욕조 같은 거 충분히 놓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 이쪽은 왼쪽 오른쪽 이렇게 방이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일단 오른쪽 먼저 보여드릴게요. 야, 여기 오른쪽 방도 사이즈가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침대, 책상 뭐 이런 거 충분히 놓고 쓸 수 있습니다. 왼쪽에 붙박이장이 따로 있거든요. 아주 넓게 쓰실 수 있고요. 여기도 에어컨 들어있죠. 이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붙박이장이 두 통짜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햇빛이 잘 들어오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바로 맞은편에 있는 방도 지금 보신 방하고 좀 비슷비슷한 정도의 크기가 됩니다. 여기도 뭐 방 사이즈 그렇게 나쁘지 않죠? 그리고 여기도 위에 보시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외부와 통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뭐 이제 밖에 작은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 그 베란다가 그렇게 넓지는 않거든요. 어느 정도 크기냐? 요 정도 크기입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요 정도 공간 쓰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여기는 뭐 커피 한 잔 하고 흡연을 하신다 그러면은 뭐 담배 정도 피우시는 공간 뭐 요 정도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도 붙박이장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자, 다른 공간은 또 어떻게 생겼을까요? 저희가 올라왔던 계단이 지금 여기였죠? 여기 이렇게 딱 통로 공간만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있는 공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물론 방으로 쓰시는 공간이죠. 뭐 어떤 방으로 어떤 용도로 쓰시는지 이거는 이제 직접 어, 정하시면 되겠고, 어쨌든 방 사이즈로만 봤을 때는 어, 굉장히 훌륭합니다. 여기도 어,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 폭보다는 길이가 좀 큰 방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여기는 지금 따로 붙박이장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방 여기 보여드릴게요. 이 방을 보시면은 방을 전부 네 개 보시는 겁니다. 일 층에 방도 하나 있었으니까요. 어, 이 방도 그렇게 크다고 다른 방들이 크니까 이 방이 상대적으로 좀 적다고 보일 수도 있는데 이 정도면은 안 작죠? 여기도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도 창이 있어서 외부를 이렇게 볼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집의 외부 베란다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를 통해서 갈 수 있는데, 음, 나는 이 정도 가지고 수납이 부족하다, 난 수납 더 만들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쪽 벽을 이용해서 수납을 만드셔도 됩니다. 이쪽 창은 열리지 않는 창이거든요. 이 창을 통해서 출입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수납을 만들어도 왔다 갔다 동선에 걸리지 않는 이런 장점이 있어요. 자, 여기 외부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자, 이 정도 넓이의 외부 베란다 쓰실 수 있습니다. 여긴 당연히 난방은 안 들어가죠. 배수는 아주 잘 되게끔 만들어져 있으니까 이것도 좀 참고로 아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바라보는 우리 집의 마당은 요 정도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바라보는 조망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 정도면은 뭐 조망 아주 좋지 않습니까? 지금 시간이 몇 시야? 한 두 시 거의 다 돼가는데 해가 저쪽에 있네요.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잘 보셨습니까? 영상의 집이 궁금하시면 언제라도 연락을 주세요. 주변에 비교할 수 있는 집들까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